안녕하세요 여러분, Select Australia 이민법무사무실 대표 이정민 법무사입니다. 오늘 영상은 ENS, Employer Nominated Scheme이라고 해서요, 가장 많이 영주권을 취득을 하시는 방법 중에 하나인 고용주 스폰서십 영주권에 대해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ENS 비자는 크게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거의 두 번째 종류를 많이 알고 계세요. 왜냐면 두 번째 종류가 사오칠 또는 사팔이 비자로 한 고용주와 삼 년의 일을 하시고 나서 신청하시는 이엔에스를 말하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가장 많이 한국 분들이 신청을 하시기 때문에 이엔에스는 요것만 있는 줄 아세요. 그런데 이엔에스는 원래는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 종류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엔에스의 두 가지 종류 중에 첫 번째는 Direct Entry Stream이라는 종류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Temporary Residence Transition Stream이 있어요. 자, 말 그대로 Direct Entry라는 것은 이엔에스를 이 고용주와 바로 신청을 하시는 걸 우리가 말을 하는 거고요. 두 번째로 말씀드린 Temporary Residence Transition이라는 stream은 Temporary Visa, 예를 들어 사오칠, 사팔이 비자를 가지고 있다가 법에서 정한 기간, 예전에는 이 년이었고 지금은 대부분 삼 년이죠. 이 기간 동안 내가 이 고용주와 일을 하고 나서 영주권으로 변환을 하는 그런 방법을 의미합니다. 자, Direct Entry로 하던 TRT stream으로 하시던 어쨌든 ENS 비자라는 거는 고용주 스폰서십 영주권이에요. 따라서 고용주에 대한 심사가 이루어지는데요. 두 단계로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nomination, 고용주가 하셔야 되는 단계이고요. 두 번째가 비자, 영주권을 신청하시는 거는 신청자가 신청을 하는 그런 단계입니다. Nomination은 티에스에스에서 말하는 스폰서십과 nomination을 합쳐놓은 단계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심사를 하는 것은 이 회사가 진짜 있는 회사인가? 불법적인 행동을 하는 것은 아닌가? 이 사람이 진짜 이 회사에서 필요한가? 이 회사는 호주에서 운영이 되고 있는 회사인가? 경제적으로 충분히 건강해서 이 사람에게 연봉을 주는데 전혀 무리가 없는가? 자, 이런 것들을 보게 돼요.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면, 예를 들어서 내가 셰프예요. 근데 이 브리즈번에서 평균적으로 예를 들어 육만 불을 받는다고 한다. 그럼 나는 그 market rate에 맞춘 연봉을 받으셔야 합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이엔에스를 신청하는 데 있어서 제가 상담할 때 가장 많이 받는 질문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법무사님, 제가 어디로에서 듣기로는 회사가 육 개월 이상 운영이 되어야지만 이엔에스를 신청할 수 있다고 하는데 그게 맞는 건가요? 라고 많이 물어보세요. 사실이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저희가 최근에 어, 브리즈번에 일월 달쯤에 오픈을 한 가게였거든요. 그 레스토랑이었어요. 근데 저희가 비자를 삼월쯤에 뒀어요. 저희가 ENS Direct Entry로 셰프분을 넣어드렸고 그분 비자가 거의 한 두 달? 네, 만에 승인이 되었죠. 이걸 보시면 운영 기간이 짧지만 이 회사가 그 짧은 기간 동안에 충분히 잘 운영이 되고 있고 직원도 많이 고용을 하고 있고 정상적이고 이대로 간다면 이 회사가 너무너무 financial적으로도 건강하겠구나 라고 생각이 되면 이민성에서 비자를 승인을 해줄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신청자인 나의 조건이 굉장히 중요하죠. 자, 티알티에 대해서는 굉장히 많은 분들이 아세요. 이천십칠 년 사월 십팔 일을 기준으로 그 날짜 또는 그 전에 이미 사오칠을 신청을 하셨거나 승인을 받으신 분들은 예전 룰을 따르세요. 그래서 이 년만 고용주랑 일을 하시면 어떤 직업군이시던 현재 short-term에 들어있는 직업군이어도 이엔에스로 티알티로 신청을 하실 수가 있고, 자, 이걸 신청하실 수 있는 기간이 정해져 있어요. 그게 언제냐면 이천이십이 년, 내년이죠. 삼월까지입니다. 이천십칠 년 사월 십팔 일을 기준으로 그 이후에 사오칠이나 사팔이를 신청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long-term list에 계신 분들만 이 고용주와 삼 년을 일하시면 ENS, 티알티로 넘어가실 수가 있습니다. 너무 안타깝지만 그날 법이 굉장히 많이 바뀌었어요. 그때를 회상을 하면 정말 끔찍하거든요. 왜냐면 저희도 그날 알았어요. 이민성에서 저에게 미리 공지를 해주거나 저에게 무슨 귀뜸이라도 해줬으면 저희가 그렇게 놀라지 않았을 텐데, 저희도 그날 그 Prime Minister가 미디어에서 나와서 하는 말을 보고 안 거예요. 제가 그날 점심을 먹다가 뉴스를 보고 있었거든요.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그날 갑자기 사오칠 비자라는 걸 갑자기 없애버릴 거야 막 이러면서 영주권을 안 줄 거야 막 이래가지고 그날 아무튼 너무 난리가 나서 지금도 기억이 생생합니다. 전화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전화기가 그냥 꺼져버렸어요. 전화기가 고장나버릴 정도로 전화가 너무 많이 왔었거든요. 그래서 그날을 기준으로 그 이후에 사오칠 비자 또는 사팔이 비자를 신청하셨던 분들은 너무 안타깝지만 long-term list에 계신 분들만 삼 년을 한 고용주랑 일을 하시면 영어 점수 IELTS 기준 육 점 이칠가 있으시면 티알티를 신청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direct entry에 대한 조건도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Direct entry 같은 경우에도 long-term list에 계신 분들만 가능해요. 그리고 조건이 약간 다른데 첫 번째로 기술 심사를 통과를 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는 영어 점수 IELTS 기준으로 each band 육 점, PTE 기준으로 each band 오십 점. 세 번째 조건이 있으세요. 이게 뭐냐면 풀타임으로 내 직업군으로 삼 년의 경력이 필요하세요.
자, 티알티는 내가 이 고용주랑 삼 년을 일하고 신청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기술심사가 면제입니다. 왜냐면 내가 이미 이 고용주랑 삼 년 동안 일을 잘했잖아요. 그러면 내 기술이 어느 정도 보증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용주가 나를 영주권까지 support를 해주겠죠. 자, 그래서 기술심사가 면제예요. 티알티는. Direct Entry는요, 내가 이 고용주랑 삼 년을 일을 하지 않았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민성에서는 나의 기술에 대해서 궁금해요. 입증이 되어 있지 않잖아요. 그래서 기술심사 플러스 삼 년의 풀타임 경력이 필요하신 거예요. 자, 여러분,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생각보다 이엔에스가 간단하죠? 그렇게 복잡한 비자는 아니에요. 다만 이제 많은 분들이 한 부분, 가장 많이 이제 신청을 하시는 한 부분만 많이 알고 계셔가지고 이 Direct Entry라는 거를 의외로 많이 모르세요. 근데 이제 아셨으니까 요리를 공부하던 뭐 mechanic을 공부하던 어쨌든 내가 여기서 공부를 하고 ENS Direct Entry를 하는 거에 대해서 너무 두려워하지 마세요. 그렇게 생각하시는 것만큼 오래 걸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제가 계속 강조하는 기술 심사를 반드시 해놓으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도 이엔에스로 할지 뭐 주정부 스폰서십을 할지 어쨌든 어떤 영주권을 하던 기술심사가 되어 계시면 아주 많은 영주권으로 가는 옵션들이 생기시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자, 이거 명심하시고 어, 이번 영상도 많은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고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